빠밤, 내가 드디어 왔다. 캬캬. 는 악당 로봇 마서 브이. 하하하, 여기까지 절대 올 수 없을걸. 맞아 맞아, 여긴 대장님이 있어서 못 올 거라고. 팽팽, 다들 뭐하십니까? 팽! 여기서 나가세요. 넌 저리 비켜. 꺄! 펜소야! 안 되겠어. 최, 최종 로봇 나와라. 유니크루저. 범범범범범범. 잠깐, 잠깐만요. 어, 어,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심해. 유니크루저는 아직 괜찮았습니다. 최종 최종 로봇이니까 절대 죽지 않나. 유니크루전. 유니크루저 유니크루저는 유, 유니크루저가 있는 이상 절대 니네들은 나 절대 우리를 못 이겨. 바보지 바보지 이러면 못 들어. 아니야, 우리한테 제트 크루저가 있다. 아니, 우리한테 있는데? 뚜걱 뚜걱 뚜걱. 제트 크루저 보내주시지. 제트 크루저. 띠리리리리링 띠리리리리링. 뭐야 뭐야 뭐야, 잠깐 변이었다고? 어, 우리 속인 거였구만. 어, 아이고, 시간 좀 느리게 가게 좀 하긴. 시간이 너무 빠르잖아. 이거 너무 빨라. 아니, 이건 너무 빨라. 야, 잠깐만, 이건 너무 빠르잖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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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요.
그래서 지금 오빠 나 차랍도 하고 있어.
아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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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거였어. 내가 지금 아, 또 내가 들어서야 돼? 아, 진짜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고? 하, 채! 이거 오류입니다. 이거 오류 때문에. 야, 잠깐만! 카메라 오류 났어.
이래 먹다 놓으면 안 돼. 먹다 놓으면 완전 다 먹어야지.
카메라 오류 났다.
어?
카메라 오류. 오류 났어. 응, 크흠. 잠시만!
누가 이렇게 뭐 한 입 먹고 한 입 먹고 그래.
투비 궁.
누가 이렇게 먹는 거를.
난 유니크루저.
어? 누가 이렇게 먹는 사람 어딨어?
니네들은 누구냐? 우리 악당 어벤져스 싸울 순 없다. 야, 단박이잖아.
으아!
야, 똑같은 다 똑같은 다
으아!
괜찮다고 누가 누가 누구 버려 그냥.
아이고, 많이 다치긴 했다. 안 돼. 내 다리. 어떡해, 내 다리. <laughs> 유니크루저 괜찮아? 내가 고쳐줄게. 기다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괜찮겠습니다.
닦아가지고 그거 던져버리잖아.
와, 어, 유니크루저 기다려. 집에 수술 해야겠어. 아니야, 수술. 다리 수술. 와, 잠깐만, 다리 수술. 잠깐. 아, 그거.
그거 질질 흘리고
잠깐만. 이거 너무 심하잖아. 야, 잠깐. 잠깐만. 후. 돌아왔군. 돌아왔군.
네가 손 네가 뒤집어 네가 손에 뒤집어지나.
돌아왔군. 후. 후, 후, 후. 내가 돌아왔군. 근데 여긴 또 언제 와야 되는 거야. 아!
약간 약간
으아! 아이고, 펜소야, 너 괜찮냐? 기절한 거군. 가자, 같이 가자, 펜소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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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발차기, 발차기. 슈, 슈, 내려가. 슈, 비비비비. 어쭈, 킹쿵. 그건 유니크루저 화면으로 가겠습니다. 어, 펜소야, 너 괜찮니? 어, 어, 펜소 아직 정상은 아닌 것 같군. 펜소야, 기다려. 내가 갈게. 어, 뭐야, 내 몸 이상해. 어이구. 또 외로운 거지. 녹화 키자마자 이런 건 싫은데. 팔이 고장났고. 어. 아이고, 팔이 고쳐졌네. 야, 파이널 크루. 뿅. 야, 잠깐만, 니 내리면 어떡해. 야, 잠깐만, 니 내리면 어떡해. 야.
검사를 더 많이 한 거야. 많이 하고 자기는 잘 하고 있다. 이런 걸 자랑 삼아서 이제 막 그런 얘기했거든. 그러다가 그게 잘하고 있는데 뭐 미국 국민들은 잘못 죽어나가냐 그래서 이제 질문을 해서 그에 대해서 뭐 그리고 우리가 국민들도 얘기를 그 거기서 하냐고
뭐야, 왜 안, 왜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중국에 가서 중국 가서
배터리 다 썼나?
많은
어, 한번 확인. 확인한다.
질문 안 받고 다 뛰어갔으면 됐는데 다음 시즌인가? 이거 넘겨가지고 지금 하려고 그러는데.
배터리가 안 나. 켜놓고 하면 뭐야?
그렇게 생각.
이거 해봤자 해봤자 안 돼. 아, 오케이, 갑시다. 음, 비빅 비빙 삥 뻔. 여러분, 언더테일 모두 하시면 제 티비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두두둔 둔 둔 둔 두두두두두둔 둔 둔 둔 두두두두두둔 둔 둔 두두두두두.
빼놨어.
아이고, 머리 돌아간다. 아이고야. 두두둔 둔 둔 둔 둔 두두두두둔 둔 둔 두두두두둔 둔 둔 둔 두두두두둔 둔 둔 둔 두두다. 유니크루저 너무 머리 돌아가면 안 돼. 알겠어, 파인애플.
엄마, 이 얼굴, 이 얼굴 빼줘. 아, 엄마, 이 얼굴 빼줘, 이거.
어. 아니요, 성아. 나 지금 촬영 중이었는데 네가 네가 갑자기 형한테 도움 주면 형아, 형아 녹화, 형아, 형아, 형아 지금 녹화 끝날라고 했는데 어 진짜로 안녕입니다, 형아.
뭘?
형아, 니도 니도 인사해. 안녕해. 형아, 니도 안녕해봐. 여기 보고 형아, 여기 보고 안녕 해봐.
음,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
안녕. 제 모습은 보여주지 않겠습니다.
안녕.
나비소사 쿠키가 있거든요. 와!
마비노드 쿠키는.
그.